수요일 아침 즐거운 시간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사랑의 주께서 사랑의 풍성함을 맛보게 하시길 기대하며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은 시편 102편 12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신의 극한의 고통을 토해낸 시인은 이제 회복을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시키실 때 모든 민족이 함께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인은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계시고 영원토록 기억하고 계시는 하나님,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며 지금이 그때라고 고백합니다. 여전히 폐허가 되어 있지만 주의 종들은 영원히 시온의 돌들, 시온의 티끌을 즐거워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시온의 회복을 통해서 문나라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영광을 경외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고 선포하죠. 여기 말씀에서 건설하다와 나타났다라는 말은 완료형입니다. 지금 여전히 폐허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날을 확신하며 완료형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예언적 완료형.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실 것임을 기대하는 형태이죠. 하나님께서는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멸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해서 기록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기록으로 인해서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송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땅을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죠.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시켜 주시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게 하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선포를 듣고 이제 문나라와 함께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시인은 인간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또한 천지의 유한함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시며 한결같으시며 주의 연대는 무궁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때는 다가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보면 그 뉘앙스가 개인의 아픔을 노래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회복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개인의 회복이 아닌 시온의 회복을 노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시인이 개인의 고통과 민족의 고통, 개인의 회복과 시온의 회복을 동일시한 데서 비롯된 것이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쩌면 개인의 진정한 회복, 한 사람이 누리는 진정한 은혜는 장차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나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시인은 시온, 즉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바라보면서 지금 비록 폐허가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시온의 돌들, 시온의 티끌을 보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완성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확신을 표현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먼저 16절에 건설하다와 나타나셨다라는 단어를 완료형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말씀의 내용을 보면 미래에 이루어질 것이지만 완료형을 사용함으로써 이루어졌다라고 쓴 것이죠. 이는 예언적 완료형의 형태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실 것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을 바울 사도가 로마서 8장에서 우리의 영화를 진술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완성되어집니다. 또한 이 일을 장래 세대를 위해서 기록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필연성이 기록되는 것이죠. 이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기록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시 성경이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필요성은 기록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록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해서 기록될 것이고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창조함을 받을 백성, 곧 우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며 찬송을 통해서 기록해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도 바울 사도도 베드로 사도도 선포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유는 우리의 행동 언어로, 삶의 언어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록해 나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록할 것입니까? 어떻게 기록되기를 원하십니까? 나를 볼 때 사람들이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 결과를 보면 모든 민족들이 함께 모여 찬송할 것입니다. 섬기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기록이 잘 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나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까? 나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모든 민족들이 함께 모여 찬송할 그날을 기대하며 열심을 다해 우리의 행동언어로 삶의 언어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록해 나갑시다. 두 번째로 나눌 것은 빈궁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빈궁한 자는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던 그 사람일 수도, 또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단수로 쓰여졌는데요. 원래 형태는 복수형입니다. 그렇다면 빈궁한 사람들의 기도라는 것이죠. 그 무리 가운데 누가 있는 것입니까? 시인이 있고 지금 내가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빈궁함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빈궁함, 교회의 빈궁함을 인정하는 자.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없어지는 존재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어지는 한없이 연약한 존재, 이것을 인정하는 자가 빈궁한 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죠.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자, 또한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교회. 이것이 잘 안 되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죽고 교회가 죽습니다. 이것이 인정되어야 영존하시는 하나님이 보입니다. 한결같으신 하나님이 보입니다. 끊임없이 나약한 나를 발견합시다. 하나님 앞에서의 빈궁한 나를 바라봅시다. 빈궁한 교회가 됩시다. 우리의 연약함을 끊임없이 고백하며 들으시고 해방시켜 주실 날을 바라봅시다. 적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그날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서 빈궁한 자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찬송거리로서 우리의 행동 언어로 하나님의 구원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삶의 언어로 하나님의 구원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즐거운 시간 라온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